오, 비 오는 것 같아.
아 너무 좋아. 나 진짜 재밌어. 진짜 재밌어.
다 젖었네. <laughs> 자윤아, 비 와 하늘에서?
우와, 자 표정 좀 봐봐.
근데 이거 물 어떡? 난 이거
자,
뜯는 재미. 아, 네. 이건 내가 찍어.
아버지는 뭐 찾으러 가셨나 봐.
할아버지 근데 왜 왔어?
물 틀어주는 거 알아야 되거든.
할아버지도 놀러 오셨지. 태연아 봉. 이건 아래 건 빼고. 그렇지.
이게 있을까?
한쪽만 끼워도 되나?
아니 양쪽 다 껴야지.
양쪽 다 끼워야지.
아빠 줘. 반대쪽 거.
태연아, 왜 박스에 보면 저렇게 해서 해- 아버, 아빠가 하는 거 저거 줘. 이 박스. 태희야, 태연, 태희야.
물?
아니 이거.
한쪽만 끼우면 되나? 아래는 뭐 막는 게 없어요?
음, 아래는 벌어져서
어, 그 지가 알아서 고정해.
오, 좋다. 뺄 때는 딱 누르고 빼면 되구나.
망치를 찾습니다.
부러지는 건 아니야, 막지.
안 돼.
안 돼.
오케이.
이렇게 하나씩 꽂아줘, 태연아. 조그만 거 밑에다가 이거를 봉 이걸 하나씩 끼는 거야. 이건 껐으니까 다른 거. 다른 거 갖고 와서 이렇게.
이거를 얘들아 이거 바닥에만 이렇게 끼라는데?
태희 일로 와, 태희 이모 도와줘.
음.
어, 재밌겠다.
태희가 태연이가 만든 거 이모부한테 갖다 주면 돼.
야, 근데 여기 여기 홈이 있는 데가 여기
네.
안 깨야죠.
위로 가야 돼. 어, 위로 가야 돼.
위로 가야지.
태연아, 여기, 여기 홈 있는 데가 위로 가야 돼.
응? 이모부 이모부 이모 전쟁이다.
근데 물은 어떻게 나오게 하는 거야?
이마 이거.
두 개 남았네.
이모부 이거.
해주세요. 해봐.
물을 언제 받아? 아니, 야, 너 물총 버렸냐?
<laughs> 귀엽게 나오네.
귀엽다.
자윤아!
치즈를 들고 와? 엄마, 아빠 자연인 치즈도 들고 와.
아니, 치즈 없으면 아무. 오, 비 오는 것 같아.
아, 너무 싫어! 나 진짜 재밌어! 진짜 재밌어!
다 젖었네. <laughs>
자이, 자이.
자윤아, 비 와? 하늘에서?
우와, 자이 표정 좀 봐봐.
우와, 출발한다! 바나나 버터 짱 재밌어!
우와.
이번엔 또 뭐야?
우와.
물총이다! 자, 야! 야!
우와.
와!
아, 저기 위험한 것 같아.
너무 재밌다! 비나리 마비!
어디가?
와! 가야지!